네, 이제 저희 현장이 끝났고요. 고객님 오셔가지고 마무리를 상태를 확인하면서 이제 특이사항이라든가 이제 지금 저희 주의사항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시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에어컨 배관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 제가 지금 네모나게 빼놨기 때문에 이쪽으로 배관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여기 같은 경우는 벌레바지가 굉장히 썩어 있는 상태였어요. 이렇게 썩어 있는 상태 다 지금 철거를 하고 여기 단열이 들어갔는데 벌레바지를 떼다 보니까 이쪽 부분도 같이 떨어져가지고 마감 상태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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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실리콘 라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끔하게 잘 떨어졌고 단열 같은 경우에도 4cm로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예. 잘 됐습니다. 예, 예.
나중에 그 도배하실 때 아마 이제 도배사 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이 그 도배하실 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때는 도배하시는 분들 커팅을 해도 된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어.
예, 만약에 어떻게 해요 물어본다 치면은 요 위에는 커팅 살짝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여기는 안 붙여도 되고요.
예, 왜냐면 이게 사실은 저희가 지금 안쪽에 이 단열 벽지 자체로도 접착력이 있지만 안쪽에 저희가 205 본드, 그러니까 공업용 본드를 뿌리고 다시 발랐기 때문에 나중에 도배하실 때는 이런 부분들은 커팅 해야 된다고 하시면은 하라고 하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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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팅해도 된다 이거죠? 예. 요거는 이렇게 강도상으로 좀 충분히 있나요? 강도가?
강도상 그쵸?
요 표면이?
이게 뭐 사실상 지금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먹으로 친다고 해도 이게 막 자국이 바로 남고 이렇지 않기 때문에 대신 날카로운 건 조심해 주셔야 돼요.
예, 예, 예. 그렇죠. 칼 같은 거는?
예, 그런 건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예.
지금 이쪽 부분들은 다 약품 처리가 지금 완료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다 됐다고 그랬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그냥 견적 사항에는 없었지만 단열이 들어가야 된다고 바로 판단을 드렸고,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에도 사실 요 라인이죠.
예. 예. 예.
요 라인 맞춰가지고 이제 수납장이 있었고 반침이 있었는데 철거 다 했었고, 그리고 여기는 곰팡이 있는 부분 깨끗하게 철거를 하고 아예 단열 라인을 창틀까지 빼버려가지고 좀 넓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공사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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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방 분위기가 나네요.
그쵸.
그죠? 예.
요렇게 단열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여기 물건을 쌓아둔 걸 하셔도 충분히 괜찮아요.
예, 예. 예.
근데 여기는 약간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 이제 물건을 너무 가득가득 쌓아두시면 또 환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조금 조심해 주시고, 아까 거기
그렇죠. 근데 이거를 커튼 같은 안 치고 가능하면은 그대로 둔 것이 훨씬 더 통풍이 잘 되고 좋고.
그거는 그렇죠. 그렇긴 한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님께 만약에 한다고 하시면은 요 천장 부분이랑 창틀 부분을 연결시키는 그런 거 쪼아가지고 하는 거에 철봉 봉 같은 그거 이용하셔가지고 고리 내려서 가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예, 동을.
그래서 여기 설명이 다 드렸고, 네, 이 방도 시공이 잘 마무리되었고, 여기 특이사항 같은 경우 여기 지금 수빈 가장이 너무 노후돼가지고 아예 콘센트를 제가 새 거로 바꿔드렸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 지금 빠져 있는 거고, 그리고 하단 부분 실리콘을 다 써놨기 때문에 편하게 이제 물 쓰는 용도로 쓰셔도 상관없게끔 지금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예. 예. 여기 바닥은 그러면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매트?
그 매트보다도 이제 그 플라스틱으로 된 베란다용, 베란다, 네, 구멍 뚫린 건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어떤 건지 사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란다에 구멍 뚫린 통풍 잘 되는 그, 예. 예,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그렇게 해서 들어갔다는 거. 지금 마감 라인, 창틀 라인 같은 거 보시면, 이 실리콘 조심하세요.
예. 예.
안 마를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 그 라인 깔끔하게 떨어진 거랑 천장 부분 같은 경우에도 단열이 다 들어갔었는데,
얼마나 그래? 예. 예. 그럼 밖에서는 이제 거의 뭐 들어올 일은 없겠네요.
냉기 들어올 일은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요 부분 같은 경우에 사실 물이 떨어지는 구간이라서 시간이 지난다고 하면은 결로는 생길 수 있어요.
예. 예, 예. 또 물이.
결로는 생길 수 있지만 곰팡이는 안 생기게끔 저희가 처리해드렸다는 거 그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나머지는 여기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이건 견적서 그대로 들어갔죠. 베란다고요.
예.
창틀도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일정한 간격으로 두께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약간 달라요.
예, 예. 예, 예. 아, 약간 휘었네요.
예, 왜냐면 벽 자체가 휘어 있는 벽이다 보니까 최대한 마감을 깔끔하게, 이제 우리는 벽에 공간이 안 뜨게끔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벽 자체가 휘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압축을 하다 보니 이런 식으로 살짝 휘었는데 미관상으로 크게 이상은 안 느껴지시니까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특이한 건 여기 제가 단열재를 넣으려고 봤더니 여기 지금 가스 배관과 이제 벽 간의 거리가 너무 좁아가지고 그래서 우레탄 폼을 다 채워서 할까 하다가 단열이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단열재를 조금 파내가지고 지금 집어넣은 상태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단열재가 지금 여기까지 좀 튀어나왔어요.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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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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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마감을 지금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게 좀 라인을 맞추기 힘들다 보니까 지금 여기 지금 마감 부분에 지금 이쪽 부분에 들어가면 똑같이 들어가는데 문 여는 데는 이상 없게끔 제가 작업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거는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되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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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나머지는 이쪽도 어차피 또
물을 쓰시고요.
세탁기라 쓰시는 거기 때문에 지금 하단 부분 보시는 것처럼 실리콘 다 마무리 해놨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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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요거는 설명드렸다시피 아까 했던 도구를 하시든지 아니면 타일 하시든지 이야기하셔가지고 마무리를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일로, 예, 예, 예,
나머지는 특이사항 없네요. 요 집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공간적 특성상 노후됐다기보다는 창문들이 굉장히 큰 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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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일단은 창문 쪽에 생기는 결로들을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는데, 아마 이제 이쪽 벽면은 괜찮을지 몰라도 창문 같은 경우 여기 단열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빠져나가지 못하고 여기서 좀 많이 맺힐 가능성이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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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물기가, 환기를 잘 시켜주시고 물기가 생긴다고 하시면은 최대한 닦아주시는 그런 식으로 가시고, 좀 실리콘도 사실은 저희가 약품 처리를 했는데 실리콘 곰팡이 같은 경우에는 약품 처리를 일시적으로 해서는 안 돼요.
환기만 잘 되겠네. 음, 예, 음,
이건 오랫동안 안에 실리콘 속에 있는 것까지 빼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곰팡이 약품 같은 거 이용하셔가지고 시간 지난 다음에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닦아야 되겠네. 음.
나머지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이렇게 좀 시공이 끝났습니다.
쉬고 한 거 다 보고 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깨끗하고 정말로 신뢰한 만큼 그렇게 해서 완벽하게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또 워낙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뭐 또 AS 기간도 충분하고 그래서 환기 잘해서 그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금일 시공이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3일 동안의 시공이었는데요. 처음 들어왔을 때 두 팀 들어왔다가 마지막에는 이제 일이 공정이 조금 빠듯해가지고 힐더홈 세 팀이 다 들어와서 들어왔던 공정이었는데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외벽 같은 경우가 다 이제 저희가 이제 해드려가지고 단열이 들어가는 상황이고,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아까 다 설명을 드렸겠지만 창문들이 되게 큰 상황이기 때문에 결로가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아마 이런 비슷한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그런 상황일 때는 물기가 생긴다고 하면 쉽게 쉽게 닦아주시고, 물이 흘러내리게 되면 실리콘 쪽에 곰팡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유념하셔가지고 이번 겨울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